안녕하세요. 칠월 십이일 또 일요일입니다. 그 저번 주에 바닷가를 일요일날 가려다가 못 갔죠? 어? <laughs> 가다가 어디 걸려가지고 뭐 맥주 한잔 먹고 그냥 돌아왔는데, 오, 요번에 오늘도 바닷가를 가려다가 아, 막걸리를 만들었어요. 어, 이거 레시피인데 이거. <laughs> 자, 레시피인데 보셔도 뭔지 모르시잖아, 어떤 건지. 그래서 막걸리를 만들어가지고, 자, 이렇게 보시면은, 아, 와이프가 또 이 막걸리를 어떻게 배워가지고 잘 만들더라고요. 제가 며칠 전에 그 영상에서도 한번 찍었죠? 이거 뭐 혼자 먹을 수 있나? 저기 아시는 분도 드리고, 오늘 그 제가 아주 좋아하는, 좋아하고 아끼는 후배, 아, 후배라 그래? 아니면 동생이라 그래야 돼? 네, 그냥 뭐 후배라 그럴게, 동생이라 그럴게요. 동생하고 동생네 가서 요 막걸리를 좀 같이 먹어보려고. 아, 그 며칠 전에 그 영상에서 빵 튄 거 혹시 보셨죠? <laughs> 이 안에서도 튀어가지고 이거 막걸리를 제가 십 리터를 담았는데 안에서 튀어가지고 저기 또 날아가고 여기 뭐 아주 그냥 수영장이 만들어졌었죠. 막걸리 수영장. 그래가지고 어떻게 됐냐면 요거, 요거 두 병은 다 날아갔습니다. 그냥 사정없이. 조금 남았는데 어저께 제가 한 도잔 먹었죠 뭐. 아, 아까워. 이, 이, 이거, 이거 막아놓으니까 이게 그냥 사정없이 빵! 아, 난 따뜻해가지고 터졌는 줄 알았더니 뭐야, 며칠 이렇게 냅두니까 그냥 그 안에서 그 가스, 그 뭐죠 그거? 탄산이 막 생겨. 생기면서 뻥 터지더라고. 아, 깜짝 놀랐습니다. 응? 아까워. 어떻게 이거. 어때? 똑바로 해야지, 어때? 어? 지금 시간이 얼만데 아직도 배고프단 말이야, 아때. <laughs> 동혁아, 아니 새로운 아떼가 이렇게 더뎌서 되겠냐? 아, 냉장고 넣어놓으려고? 아, 야, 그 조심해. 그 뻥 터져. 나 터졌어. 우리 몇 개 터졌어 지금.
기절할 뻔했어요.
어. 어. 여보, 오징어를 넣었어야지. 아, 아깝다. 오징어 넣어야 되는데.
응, 오징어. 오징어 있잖아.
오징어 있다 이거?
어.
어, 아니야, 그게 아니야. 그냥 말이야.
정말.
오징어를 안 가져왔어. 어? 마이너스 백 점이야 오늘.
줄 거예요?
어, 삼촌 거야. 지우야, 막걸리가 지금 빵빵 터져가지고 열질 못하고 있네. 이거 어떡하냐? 으야, 어, 야, 된 거 같아, 된 거 같아, 이제.
직원들
야, 이거 처음부터 찍었어야 했는데 지금 몇 번째야?
그래가지고 그, 그 사람도
야, 네 번, 네 번, 어우야.
야, 그래도 거긴 거긴
그래도 안 돼. <laughs> 야, 조금 있어 보자, 조금만. 야, 이게 담근 게 여보, 확실히 탄산이 많아가지고 못 따. 어? 야, 한 번 더. 어.
탄산이 많으면 올라오는 아.
어, 저기 여러분은 지금 막걸리 따기 달인의 시범을 보고 계십니다.
어떻게 어떻게 저렇게 해서 저렇게 탄산이 되지?
어제는 나 여기, 여기 머리 위를 스치고 뻥 터졌다니까? 코르크마기가.
너무 놀라워. 진짜 너무 놀랐어.
자, 여러분들, 근데, 어,
저는 뒤에서 조리하고 있는데 신랑 제 뒤에 있었거든요. 막걸리 먹다
어, 오늘 막걸리는 못 먹겠는데?
막걸리 먹다 꽁지 나는 거 아니야?
어. 어, 자, 어, 자, 어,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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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자.
아니면 저거를 여보 대접에다가 이렇게 막 감질나서 먹으려고.
뚜껑이 보시 뚜껑이 이렇게 간당간당히 올라.
어. 야, 거의 된 것 같아 해서, 동혁아, 여기다, 해서 여기다 후딱 따라버려, 그냥, 동혁아, 이 잔에다가.
뚜껑 볼록한데 이거 어.
어, 어, 열어서, 어, 됐어.
아줌마가
됐어, 됐어. 야, 잔에다.
그 정도 아닌 것 같은데요.
아니야, 잔에다 딸면 될 것 같아.
나 와가지고 밤에 어쨌든 한 여덟 시인가 아홉 시가 잘 안 나오거든.
돼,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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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나오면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여보! 야, 오늘 막걸리 다 먹었어, 다 먹. 어, 된 거 아니야, 이제?
아니, 안 돼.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동혁아, 된 거야.
네.
됐어. 야, 야, 됐어, 됐어. 야, 이거 오 분 만에 따랐다, 오 분 만에. 막걸리 만드는 거는 별일이 아닌데. 응, 아빠 휴지 없어? 휴지 여기 있네, 휴지.
티슈죠.
어, 동혁아, 막걸리 만드는 건 별일이 아닌데, <laughs> 이거 따는 게, 먹는 게 힘들다, 먹는 게.
예.
아, 나 다 버렸잖아, 지금. 몇 병 버렸어.
아까봐라.
어. 야, 저기 동혁아, 탄산 올라오기 전에 열어놔, 이거.
예. 한 번 더 하게요.
어? 아니, 아니야, 됐어, 됐어.
<laughs> 한 번 더 하게.
이제 코르크마기는 어떻게 따냐?
이거 한 번 터뜨려야죠. 유튜브 각 뽑아야지.
<laughs> 입이 터졌어, 터졌어.
한 번 더 터뜨려. 이거 터뜨려야지.
그래야겠다. 코로코마게는.
지우야, 생일이야, 오늘?
오픈해봐.
삼촌이 지우 생일인 줄 알고 뭐 가져왔지? 막걸리 가져왔지? 어? <laughs> 야, 키. 오! <laughs> 아, 지우야. 아하.
역시 대단해.
<laughs>
살살 줄 빼고. 어.
아, 오늘, 오늘 이제 하려고?
네네.
음.
내일인데 오신대길래.
아, 내일? 아, 지우야, 너 뻥치냐? 너도? 어? 어.
이야.
응, 우리 지우야, 일하는 아저씨 중에 뻥꾼 아저씨 있다? 알렉스 아저씨라고.
언박싱한다, 언박싱.
언박싱.
뜯어봐.
떡된 거 아이가?
아니, 이게 반대겠지, 한쪽으로, 지금.
어, 한쪽으로 팍.
<laughs>
아니다, 필리핀 건 또 딱딱하게 잘 만들어가 모른다.
뜯어봐.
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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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필리핀 케이크 딱딱하다.
지우 케이크 보자.
롤케이크.
어디, 롤 케이크야?
아니요. 한 번에 괜찮잖아요.
오, 괜찮아, 괜찮아. 야, 떨어져. 자, 뭐 가전제품이나 뭐 이- 기타는 한국 제품이 좋은데 케이크는 made in 필리핀이 아주 우수합니다. 딱딱해가지고 안 망가져. 떨어져도 괜찮아. 응? 야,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지우야.
빼야 빼자.
어?
지우가 빼봐.
응. 빼서 먹어보자, 이제.
네네네네.
응, 됐어, 됐어. 야, 이거 지우야, 지우, 아, 지우 안, 아, 그래? 어. 근데 지우 내가 보니까
자, 시작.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Birthday. 네.
우, 축하해!
지우야 생일 축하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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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세 개.
소원 빌었어, 소원?
오. 지우 손, 아, 손 안 빌어, 손 빌어, 빌었어?
스, 그냥 소원, 소원 빌어봐.
안 빌은 것 같은데? 아, 다시 해야 돼, 지우야.
어,
그 지우 소원이
어, 어,
계속 탄다 이거.
뭐지?
아, 이거 반짝이 물이다 이거.
응.
어.
빨리 꺼라 이거.
어, 반짝이 불.
안 된다.
어.
꺼라.
<laughs> 아, 다시 손 밀고, 지우.
지금 소원 말해봐. 크게 말해봐.
소원. <laughs> 지우야, 소원이 뭐야? 소, 내가 볼 때 지우 소원은 촛불 꺼지기.
소원.
그지? 맞아? 지우 소원 그거 아니야? 삼촌하고 이모가 여기 매일매일 놀러 오는 거? 어?
<laughs> 이제 돈 들여서 뽑는 건 아니죠?
아, 어, 어.
뭐 때리면 안 돼, 지우야. 손으로 때리면 안 돼.
어.
빼, 빼자, 빼자.
<laughs> 이제, 야, 이거 끝, 끝이 없다, 끝이 없어.
야, 지훈 만지 마.
응.
우리 두 개는 꺼졌나?
<laughs> 어, 됐다, 지우야.
설마 그거 먹으려는 건 아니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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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이모 주세요. 음, thank you.
지우, 이제 소원 뭐야?
응.
응?
다 했는데요.
다 했어?
다 했어, 소원?
아, 다 했대.
우와.
빨리 먹어야 돼.
속으로, 맞아, 맞아. 소원은 속으로 하는 거야.
싶어.
자르고 싶어. 아유. 자, 필리핀 케이크는 여전히 강합니다. 음. 자, 갑시다. 지우야, 갈게. <laughs>
더 도망가지.
아니야. 이게 진짜 맵다고? 응? 동해가, 어, 일로 와, 동해 일로 와봐.
여기도 있고 저쪽에도 있어. 저건 진짜 매워요, 저거는.
이거 진짜.
제가 먹어도 매워.
이거 내가 볼 때, 잠깐만, 큰 거는 이거 못 먹겠고, 어, 작은 거 안 돼? 작은 거? 응?
밥 손 먹어.
야, 이거, 이거, 이거? 야, 이건 좀 부담된다. 이거 조그만 거 안 되나? 네.
안 먹겠다고 말해놓고서
어, 이거 안 맵게 생겼어. 아니, 큰 거는 더 키워가지고. 자, 봐봐. 이거. 나 한 입에 먹을 수 있어. 야, 이거 진짜. 야, 이거.
엄청 매워.
야, 이거 저거랑 똑같아. 그 피자집에 가면은 매운고추 이거 다 먹. 아, 잠깐만, 내가 안 먹을 수 없잖아. 여러분, 안 맵습니다. 오시면 제가 드릴게요. 음. 난 안 매워, 이거. 응?
또 먹어요, 그럼.
왜 하나만 먹기로 했잖아. 아, 이게,
안 돼, 안 돼, 지금.
이게 매운 건 아니고, 야, 야, 동희야, 이거, 이거, 매우 맵잖아. 맵지 않은데, 아니, 아파. 야, 야, 그만 줘, 그만 줘.